여기는 팍세에서 이제 태국 넘어가는 쪽이에요. 메콩강 건너서. 오늘 팍세스토리님 집에 뭐 좀 점심 식사 같이 하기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. 가는 길에 이제 체육사 동생 집 들러서 같이 갈 거예요. 여기 예전에 그냥 허허벌판의 논이었는데 길 양쪽으로 지금은 여기 뭐 건물하고 집하고 엄청 많이 들어섰어요. 좀 금방 번화가가 되는 느낌입니다. 햄버, 피피, 허한 비영, 건물이 도로에서도 환하게 보이네요. <laughs> 체육사 동생 집 도착했습니다.
나 이거 이거
아직 마무리는 안 됐는데 큰 건 마무리가 됐어요. 여기 비영이 체육사 동생 집 건물.
이게 지금 미영 서봤대.
비영 안녕. <laughs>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어? 오래 기다렸겠는데? 가자 비영아. <laughs> 갑시다. <laughs> 비영 안녕. <laughs> 둘이
삐삐 아니
에?
그거 뭐요?
돈 내는데 예요. 비영이 한국말 잘해요. 피피 카오짜이 다이바. 비영이하고 피피는 같은 유치원 다녀요? 한반. <laughs> 피피는 한국말 한마디도 못하고, 비영이는 한국말 엄청 잘하네.
팍세스토리님
집에는 지금 한 20분 정도 더 올라가야 돼요. <laughs> 조금 시골입니다.
เป็นเอวเอาไปอยู่
한 번씩 우리 세 명은 뭐, 예, 한 번씩 만나서 커피도 마시고 뭐 밥도 먹고 <laughs> 자주 만나요. 예. 모를 심어놨네요. 이 다 논입니다, 논.
มา
그룹 투어 왔나봐요.
ว้ายเจ้าคือขายแพง เออซ้อน
ได้จะโวย
오, 행렬이 긴데?
ข่อย แพงแท้มันถือเลยบ่ราคาแนวนี้มันซื้อ เออเขาอยากซื้ออีนี้เขาก็ว่าตกลงซื้อเลยแหละกะยองนักอะไร
ซื้อแท้ เนี่ยไป
เป็นยังตู้นี่แหละ ตู้
มาดูมาดู
จะไปชามา
이요. 연꽃이 예쁘게 봉우리를 짓고 있어요.
แพงเนี่ยค่ะปกติหันค่ะเข้าคนสื่อหัน
도착했습니다.
ที่เด็กประมาณ10,000 15,000 กว่าตัวเนี่ยมาขายออกเศร้าปลายเขา
오, 위에는 예쁘게 변한 것 같긴 하네요.
ไก่ไปเลยมาหมดสอง
도착했어요, 비영. <laughs> 멍멍이 무서워? 응? 멍멍멍. 마마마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. 아, 예쁘게 변했네요. <laughs>
피피 안녕. 기영이.
<laughs> 아, 우리 지금 오늘 요거 작업해 놓은 거 보러 왔어요. 체육사 동생하고. 우리도 다음에 이제 집 천정을 해야 돼서. <laughs> 와인 따는 거예요, 선생님?
와인까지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, 집이 엄청 예뻐졌어요. 오, 요 안에는, 오, 안에 오니까 형님 확실히, 오, 멋지네. 야, 세연 안녕. TV장하고 오, 한국의 고급 주택 온 것 같아요.
이렇게 저 색이 바뀌어.
<laughs>
삼색으로.
야, 라오스에서 이 정도면은 고급 주택입니다. <laughs>
아니, 여기 이것만.
그러니까 아니, 이 천정만 바뀌어도 집이 확 달라질 거만. 안녕하세요.
많이 컸네.
<laughs> 피피의 피피보다 크겠는데?
세훈 인사해. 안녕하세요 해야지.
<laughs> 아, 이거만 해도 좀 확실히 다르다. 우리 집은 지금 천정이 안 돼 있으니까 하루만 지나면 막 거미줄에 흙먼지에 막 난리가 아니에요.
색이 이 바뀌어요. 세 가지로.
근데 요거만 해도 확실히 다르네.
งามงามงาม
<laughs>
งามหลาย
그러니까,
그리고 일단 이 하얀 것이 없으면 또 어디 너무 칙칙하잖아.
잘 해놨네. 색깔도 그렇고.
이 전등이 110개 들어가 있어.
<laughs> 라오스에는 이런 자재 자체를 구하기가 힘들어요. 여기 업체도 지금 베트남에서 자기들이 직접 자재를 공수를 해와서 작업을 했다네요.
네, 한국에서는 참 구하기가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.
한국은 뭐 그냥 아무 때나 주문만 하면 되는데, 예, 참. 어쨌든 부럽습니다. <laughs> 집이 예쁘네요. 확 예뻐졌네.
아니, 4년 만에 하잖아. 거미줄 속에 살다가.
예. <laughs> 정인이도 빨리 해야 되고 우리도 해야 되고.
히터 안 갔어요? 전체적으로 내 가격만 대충 박스에서
오, 여기는 옥상 2층 방, 2층 다락방.
이제 여기서 켰다 꼈다 할 수 있게도록 만들어서 2층 하나, 2층을 저녁에 해놓으려고.
<laughs> 야, 이런 공간 남자들의 로망인데.
아직 청소도 잘 안 했습니다.
<laughs>
아직 청소도 잘 안 했어.
예, 아직 청소는 안 됐습니다.
여기는 커피 마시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.
야, 이 아침에 딱 커피 한 잔 하면서 딱 앉아 있으면은, 오, 좋겠네. <laughs>
여기 이제 해 뜨는 거 볼 수 있어. 이쪽으로. 저기 풋살 나오잖아.
오.
저기 저 마롱산이고 오른쪽이 마롱, 저기 풋살나오고 산이 이렇게 꺾인 거지.
예. 역시 2층에서 다 보이네.
이쪽은 이 여기는 해 뜨는 거 보고 이쪽에서는 해 지는 거 볼 수 있어요. 서쪽.
<laughs>
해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요.
뻥 뚫려서 좋네요. 아, 우리도 농장에 2층을 조그만하게 하나 해야 되겠다. 안 할라 했더만.
이거 지금 철제로 해가지고 커버 씌울 거예요. 이렇게 해주라고 했더니 이렇게 나네. 전체를 씌우고. 그리고 원래 이게 집이 틀어졌어. 그래갖고 그 카바 할 겸해서 한 거예요.
우리 지금 세 명 다 여기서 이제 뭐 결혼하고 집 짓고 사는 입장이다 보니까 뭐 건축하고 이런 데도 관심이 많고 서로 정보도 교환하고 합니다. <laughs> 체육사 동생도 이제 지금 집 마무리해야 되고 천정하고 저도 그렇고.
맑은 날 보면 멋있어. 하늘이 맑은 날.
<laughs> 라오스에서는 이 정도면 엄청 고퀄리티예요. 고퀄리티. 멋지네요. <laughs>
이 문양이 약간 한국적 문양 같아가지고 이 모양이 마음에 들더라고.
<laughs>
이걸 다 잘라서 조립을 하더만. 야, 밥 먹자! 밥 먹자!
빠 낀카오. <laughs> 밥 먹어, 밥 먹으러 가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아, 레?
<laughs>
뭐야, 말해봐. 레. 레. 레.
레이.
아, 레입니다.
<laughs>
레. 할까요?
<laughs> 또 오늘도 푸짐하게
ยูทูบมันนั่นดอกข่อยซ้ายลูกข่อยลงซื่อๆ ปลาว่ะ
삼겹살하고 푸짐하게 또 준비하셨네요.
애들도 같이 안 주더만 애들이 안 할 건데.
เฮ็ด
밥 먹고 놀아라.
밥 먹어 봐.
피피 밥 먹어. 피야 밥 먹고 놀아요. <laughs>
애들은 애들 따로 차리죠.
세안 밥 먹어요. 오세요. 같이 식사하게요. <laughs> 고생 많았습니다.
또 여기 와이프들 준다고
땡노마이. <laughs>
뭐야 죽순 요리 만들었구만.
죽순 잘 먹겠습니다. 된장찌개에다가 삼겹살하고 이렇게 푸짐하게 <laughs> 매일 오면 푸짐하게 얻어먹고 갑니다. <laughs>
ต้องไปฮะ
그리고 지금 근 한 2주 정도 계속 비가 와요. 해를 못 봤습니다. 그래서 페인트 칠도 지금 하다가 말았죠. 이게 조금 마른 상태에서 칠을 해야 되는데 계속 지금 물기가 묻으니까 스프레이 한 두어 번 더 이렇게 반복으로 칠하면 깔끔해질 거예요. 저는 잠깐 짬내서 또 페인트 칠 좀 할게요. <laughs>
여보. 응. บ่มักใส่เลยจะส่งสิบ่เปื้อนบ่เสือสูง <laughs> บ่มีเครื่องอีกเครื่องเปื้อนเว้ย
이렇게 몇 번 더 칠할 겁니다. 대문은 이렇게 검정색으로 칠했습니다. 이게 뭐 그냥 제일 무난하죠. 나중에 벽을 흰색으로 할 거라서 뭐 그렇게 하면은 뭐 그냥 예쁠 것 같아요. 깔끔하고.